안녕하세요. 43채널 창업의 모든 것 구재훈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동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영상 말미에 오늘은 유명 셰프들이 사업을 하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장사를 했을 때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드렸습니다. 이게 조회수가 안 나왔어요. 15회, 20회 정도 나왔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썸네일이 그래서 그런가? 아무튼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물론 조회수 이런 거에 대한 연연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 전에 조회수에 연연해서 여러 가지 시도도 해봤는데 자꾸 어떤 이 영상의 어떤 그 방향이 인위적으로 바뀌더라고요. 근데 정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경험했던 것들, 제가 장사를 통해서 비즈니스 통해서 얻었던 그런 가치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연하지 않고 계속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분명한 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쭉 따라오시다 보면, 시청하시다 보면 분명 도움되는 게 있을 겁니다. 물론 저보다 인사이트가 뛰어나고 경험치가 많으신 분들이 존재하지만 저 역시도 실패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도 있었고 다양한 경험, 시간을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믿기만 한다면, 신뢰하시기만 한다면 분명히 얻어가시는 게 있다. 물론 저는 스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물론 또 한편으로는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건 멘탈적인 부분이랑 이 마인드, 그리고 체력, 정신적 체력을 말을 하고 싶었던 건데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들이 솔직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요리를 만든다고 쳤을 때 요리 1년, 2년 정도 배우면 누구나 만듭니다. 근데 그 가치를 지켜나가는 거는 배우는 그 스킬이 아니라 정말 정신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부분들, 왜 우리가 이렇게밖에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 나이 또래에서 성공하시는 분들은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 저는 책을 여러 권 읽고 있지만 이런 생각을 좀 한편으로 하거든요. 모든 학문, 뭐 경제학도 마찬가지고 과학도 마찬가지고 수학도 마찬가지고 여기에는 인문학이 기본이 되어 있어야 어떤 성취의 끝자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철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인문학적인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풀어서 이야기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좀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조금 말이 좀 또 길었는데 거두절미하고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창업을 하실 때 저한테도 물어보세요. 레시피는 뭐 어떻고. 근데 저는 레시피 그냥 공짜로 드립니다. 예전에 사실 한 10년 전만 해도 이 레시피를 돈 주고 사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만큼 뭐 비법이다. 근데 사실 그거 상술이고 마케팅이거든요. 뭐 다 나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몇 대째 이어내려져 온 뭐 엄마의 뭐 비법? 물론 있겠죠. 예. 물론 있지만 찾아보고 관심 있으면 다 배울 수 있는 거고요. 뭐 조합이기 때문에 이 레시피라는 것 자체가 뭐 맛의 이런 어떤 조합, 그다음에 숙성도, 시간 이런 것들의 어떤 연구거든요. 과학적인 어떤 메커니즘이 좀 강해요. 뭐 파인다이닝에서 요리를 연구하시는 분이나 직접 요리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하루 숙성한 것과 이틀 숙성한 것과 하루 반나절 숙성한 것으로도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시간적인 거, 그다음에 계량적인 거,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제 맛이 달라지긴 하는데 저는 식당 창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저한테 그렇게 레시피를 물어보시면 저는 되묻습니다. 혹시 예술하시려고 장사를 하시나요? 음식 장사를 하시나요? 예술을 할 게 아니면 일률적인 어떤 맛, 보편적인 맛을 추구하는데 레시피가 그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할까? 라는 의문을 갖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파인다이닝이나 어떤 지금 한창 유행하고 있는 뭐죠? 전 이름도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백종원님하고 안성재 셰프님 나오셔가지고 하는 거? 뭐더라? 무슨 전쟁이라 그랬나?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아무튼 잘 안 보는데 그런 걸 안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예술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 출연을 해서 거기에 나와서 인지도를 쌓고 마케팅 요소를 좀 활용하는 부분이 많지만 저는 사실 그런 그곳에 나와서 음식을 조리하고 만드시는 분들 매장에 가면 다 맛있습니다. 예. 어떤 기준으로 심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미묘한 차이? 절대 미각? 아, 글쎄요. 동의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긴 한데 여러분, 언제 먹는 게 가장 맛있는지 아세요? 배고플 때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예.
근데 무슨 뭐 맛을 평가하고 퀄리티를, 제가 수준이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래요. 그러니까 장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술을 하면 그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맞아요. 그분들이 하시는 게 정말 퀄리티 있고 저보다 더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에 나와서 심사도 하시고 출연도 하시는데 거기 나와 있는 음식점 모든 데, 예, 다 잘 됩니다. 다 돈을 버시고 있고요. 근데 왜 나오실까 생각을 해보면 뭐 자아 실현일 수도 있겠고 또 어떤 조금 자신의 브랜딩을 좀 높여서 하려고 하시는 데도 있고. 근데 친구랑 제가 전편인가? 친구는 그런 걸 좀 봐요. 그래서 예약을 좀 같이 했다 그래서 같이 갔는데 뭐 저는 사실 좀 별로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매체에 나온다고 해서 절대적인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제 요지는 음식은 하나의 상품이라는 겁니다. 그 상품만 가지고 성공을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유명 셰프들, 그러니까 요리사들이 왜 사업을 시작하면 망하냐면 요리는 그냥 하나의 상품일 뿐이에요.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상품이라고요. 제가 종종 화장품 얘기를 많이 하는데 화장품에 뭐뭐가 있습니까? 기초 화장품이 있고요. 아이크림, 그리고 색조 화장이 있고요. 뭐 선크림도 있을 수 있고 비비크림도 있을 수 있죠. 잘 몰라요, 화장품에 대해서. 근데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화장품이라고 묶죠. 근데 어떤 제품은 뭐 비비크림만 파는 데가 있고요. 또 어떤 데는 뭐죠? 선크림만 파는 회사가 있고요. 다 이렇게 파는 회사들이 있지만 하나의 상품이라는 거예요. 그 화장품 자체도요. 근데 여러분들이, 죄송합니다. 진동으로 안 해놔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그런 상품 자체를 음식도 그냥 그 상품의 하나로 봐야 되는데 너무 음식 장사라고 얘기해가지고 그게 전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어머니가 집밥이 가장 맛있잖아요. 그쵸? 근데 집밥이 맛있다고 해서 어머니가 식당 장사를 잘하냐? 오픈했을 때? 아니잖아요. 그죠? 냉정하게 따졌을 때. 이 식당은 대량으로 균일하게 모든 사람들이 돈을 내고 먹기 때문에 평균적인 맛을 가지면 성공한 겁니다. 아주 특별하고 정말 스페셜하게 만들려면 재료 신선하면 돼요. 재료 신선하려면 재고 관리 잘하면 되고요. 재고 관리 잘하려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신경 써야 될 요소들이 많은데 장사에 음식 하나만 가지고 성공을 한다? 마케팅은 얼마나 중요하게요, 여러분. 마케팅 빼면요, 내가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는지를 사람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배우다가 주언규 그 신사임당 그 채널에서 제가 배웠다고 고백했잖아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이 정말 저랑 제가 생각했던 제 경험치랑 딱 맞아떨어졌던 게 뭐냐면, 유튜브도 썸네일이 있잖아요. 썸네일을 눌러야지 제가 지금 이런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를 이야기하는지 알 거 아니에요. 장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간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는 무엇을 파는지, 어떤 음식을 팔고 있는지를 제일 처음 노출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간판? 그래서 사인물도 만들고, 그래서 홍보물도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요즘에는 뭐가 있습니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이런 걸로 또 가게를 홍보하잖아요. 그래서 중요하다고요, 여러분. 마케팅이 있어야지 우리 가게가 뭐 하는 데인지 일반 소비자들한테 알릴 거 아닙니까? 광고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저는 상권 다음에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권도 사실 광고의 일환이에요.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됐을 때 상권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나눔이 있을 이야기할 거리가 있지만 일단은 상권도 광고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메인 상권, A급 상권에서 권리금이 비싸도 들어가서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아까 화장품 얘기 잠깐 하다가 제가 말았는데 여러분들에게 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화장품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화장품 하나를 만들었어요. 버전 1. 근데 하다 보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버전의 화장품을 하나 또 알게 됐어요. 근데 이 A라는 첫 번째 만든 화장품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출시할 것 같습니까? 보편적으로 두 번째 화장품을 출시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업가들은요, 첫 번째 화장품을 출시를 하고요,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해서 홍보를 해서 또 출시를 합니다. 이게 사람들은 완벽한 때를 기다려요. 완벽한 때라는 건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고개를 가우뚱 하세요. 스티브 잡스는요, 애플 완벽할 때 만들었습니까? 만들고 시장에 출시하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왔잖아요. 여러분 핸드폰은요, 삼성은요, 완벽한 핸드폰을 지금 만들어냈습니까? 계속 발전시키잖아요. 근데 이런 말을 있어요.
버전이 한 10가지가 있대요. 출시일만 기다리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때 돼서 업그레이드 돼서 소비자에게 물건을 팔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사는 이런 거랑은 좀 다르죠. 여러분들이 메뉴를 개발한다고 해서 손님들이 바로 먹지 않아요. 한 가지 음식을 오랫동안 손님들에게 균일하게 제공해주는 그 업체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장담합니다. 그 오랫동안 골목 식당에서 장사하신 분들이 왜 경쟁력이 있냐면 그분들은 뚝심이 있어요, 여러분. 장사는 뚝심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음악가도 뭐 한 정말 천재들 제외한 음악가들도 100곡, 200곡? 그 정도 작곡하고 나서 한두 곡이 히트해서 부와 명예를 얻는다라고 합니다. 그런 거를 봤을 때 조금 여러분들도 내가 어떤 가치와 어떤 마인드, 어떤 생각으로 장사에 임해야 될지, 그리고 창업을 준비해야 될지 깊이 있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좀 길게 잔소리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잠깐만 제가 메모했던 거 오늘 다 이야기했는지를 좀 확인해보고 마무리를 좀 지어볼게요. 네. 자, 정리를 좀 하자면 이 레시피는 맛은 디폴트 값입니다. 무조건 맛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무조건이라는 그 말에 속지 마세요. 뭐냐면 우리는 예술을 하기 위해서 장사를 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이고 일률적인 맛을 제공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그 시스템이 어떤 건지가 궁금하시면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관심 있는 분들에게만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사는 그 외에 신경 쓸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한 곳에 힘을 빼지 않았으면 좋겠다. 다 잘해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 장사는 하나만 잘한다고 해서 이렇게 딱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고기를 여러분들이 취급하시면 고기에 대해서도 전문가가 돼야 되고 고기만 그래요, 여러분. 숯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참숯, 그 다음에 무슨 비장탄 이런 특성도 다 알아야 되고요. 예. 후황도 마찬가지고 후황이 왜 아래로 빠지는 거는 어떤 효과가 있고 훈연이 되는지, 연기를 먹으면 고기가 맛있어지고, 저는 고기 전문가 아닌데 이 정도는 알잖아요. 네. 정말 기초적인 조그만 부분이긴 한데 그 밑반찬은 몇 가지가 나가면 손님들이 심리적으로 괜찮다고 느낄까? 이런 거 생각하셔야 된다니까요. 근데 요리 그 셰프들은 좀 고집이 세요. 자기가 하고 있는 어떤 이런 예술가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하려고 하죠. 보통 성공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에 좀 어깨에 힘이 좀 빠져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그런 비즈니스 스킬을 입력이 됐을 때, 그런 것들을 수렴을 했을 때 성공을 많이 하더라고요. 백종원은 자기가 얘기하잖아요. 자기는 요리사가 아니라고, 자기는 사업가라고. 그 사람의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좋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번 날아가셨잖아요. 갔다 다시 오시긴 했지만 사업을 하시려고 여러분 생각하셔야지 요식업은 음식을 파는 비즈니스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네. 자, 오늘 길게 말씀드려서 내용을 제가 아까 종합한다고 해서 또 딴소리를 했는데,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주제는 오늘 정하진 않았지만 제가 일주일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또 더 좋은 주제 그리고 또 의미 있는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43 채널 창업의 모든 것 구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